이 씨발년이!
아씨. 계십니까?
누구세요?
페북의 삶에서 나왔습니다.
페북 13이요?
네.
그 어디에요?
아, 잔말 말고 문 좀 열어주세요.
잠시만요.
어?
예?
오늘 주인공은 배지완 페이북스타 형님이신데 박진모 씨가 왜 계시죠?
예. 아, 저는 이제 요 일보러 왔습니다.
아, 일부러 오셨어요?
예.
저 본인 소개 한 번만, 시청자들이 모를 수도 있으니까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저는 이제 틱톡이라는 플랫폼에서 활동하고 있는 개도식입니다. 씹새끼들아, 반갑습니다. 흐르비! 지연이요!
아, 노래 좀 꺼주세요. 시끄러워요.
예?
노래 좀 꺼주세요.
족가세요! 씨발!
아니, 노래 꺼주세요.
족가세요!
이거 편집해야 돼요.
야!
아니, 지랄하지 마시고요.
아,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씨발년이.
지랄하지 마시고요.
잠시만요. 지연이요! 여보, 촬영하는데요, 지연이요?
주무시고 계시네.
야! 일어나, 이 개새끼야. 촬영 왔잖아, 촬영. 어?
저 지환이 형,
몰라, 씨발. 이거 뭐 촬영 왔는데요?
저 그 KBS에서 그 느금마의 삶이라고 나왔습니다. 페북의 삶이에요.
아, 찰려. 야, 이 병신 새끼야! 내가 오늘 아까 깨우라 했지, 아까.
아, 어제 술 처먹는다고 아까 깜빡했습니다.
아, 죄송해요. 아, 제가 어저께, 뭐, 근데 얘랑 뭐 작업한다고, 예, 술도 먹고 여기 안에 보시면은, 예, 좀 술을 좀 많이 먹었어요.
아, 뭐 술 드셨어요?
아니, 집이 쓰레기장인데, 여기 보시면은, 안에 다 술병하고 다 들어있어가지고, 이 작은 곳에 쓰레기 봉지가 있어가지고, 좀 집이 좀 더러워 보이는데, 그래도 사람 사는 집입니다.
와, 와.
예.
아, 네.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아, 저는 한 페이스북이랑 유튜브에서 활동하고 있고, 이제 곧 팬더TV에 들어갈 배지환이라고 하고요.
네. 그 팔로워시랑 그 활동이랑 또 개인기 뭐 어떤 거나 자기 업적 한 번씩만 말씀 부탁드립니다.
저는 뭐 팔로워는 이제 페이스북이 12,000이고, 유튜브는 아직 1,700만 밖에 안 돼요.
이야. 네.
그리고 뭐 개인기라고 하면은 사람들이 막 많이 보시는 담배 하나 필게요.
네. 오! 이거 8mm짜리 제일 센 거 아닌가요? 말보로 레드?
예, 맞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테라가 8mm거든요.
오.
근데 뭐 이제 여러분들 보시면은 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저는 사람들은 다 똑같이 안 해요. 저는 사람들 다 보시면 다 이렇게 입으로 담배 피잖아요.
네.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오, 위험하지 않아요?
전혀 안 위험해요. 이게 입으로 피면 담배 피는 맛이 안 나가지고, 이거 보시면은 이렇게 해야, 아, 8mm가 진짜 내 몸에 박히는구나.
어.
아주 병신같이 그냥.
담배는 이 씹새끼야. 입으로 피하게.
한 요 정도 이렇게 딱 개인기가 있어요. 저는 2018년에 이제 담배 영상으로 떠가지고 사람들이 제가 방송만 키면 아, 담배 하나만 펴주세요.
아.
제발 담배 좀 펴주세요. 미친 새끼들 100원씩 쏘면서 담배를 계속 펴달래. 저 그래가지고 이거 안 보여요? 이거 보시면은 이게 이제 제가 이제 방송할 때 소모품이에요.
와.
소모품. 이게 있어야 제 방송이 흘러가요. 이거 없으면 저 시체여가지고 이게 있어야만 제가 이제 방송을 할 수가 있어요.
어.
저는 미칠 것 같습니다.
어.
피디님 오시면서 식사하셨어요?
아, 식사, 네, 뭐 했습니다. 뭐 식사 하셔야 되나요?
방금 막 일어나가지고 일단 배가 살짝 고프긴 한데 일단 뭐 제가 또 뭐 다른 거 뭐 하나 보여드릴까요?
네. 뭐 일단 밥부터 드시죠.
그러면은 두시가 일단 피디님이랑 얘기를 해.
예. 예.
형이 피디님 빨리 상하고 좀 깔아놔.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지환이 형이 라면 끓이고 있으니까, 네.
아, 네.
진모 씨 그 방송이 좀 부탁드립니다.
아, 네. 일단은 여기 보시면 추억이 많은 비닐봉지예요. 먹을 거 저것도 많고 술도 많고 요것도 많고. 원래 술을 끊은 지 한 몇 년 됐는데 그냥 다시 먹게 됐습니다. 그리고 자, 전설에 이제 제가 준지민 거기서도 페북에서 봤는데 뭐 그 새끼 내냐고 뭐 200? 저도 아니에요. 제가 옛날에 대기업을 다녔을 때 이게 광고로 들어왔는데 보이시죠? 삼성. 자, 이게 얼마짜리냐? 놀라지 마세요. 500만원이야. 씹새끼들아. 자, 보시면 안에 보시면 등은 없어요. 원래 넣어놔야 되는데 돈이 없어가지고. 그 다음에 밑에 저희가 또 술을 좋아하기 때문에 술을 좀 사놨고, 뭐 파워에이드, 뭐 고추, 콜라.
진모 씨 술 잘 드세요?
제가 이제 술을 안 먹은 지 좀 오래됐는데 그냥 좀 주량이 좀 되긴 됩니다.
그럼 그 한 병만 까서 한 입만 마셔주세요.
아, 족가세요. 이래가야 돼요, 씨발. 그리고 이게 저희 이제 아침밥 돈이 없어가지고, 예.
어.
저 죄송한데 용서해 주시면 안 돼요. 야, 이 씨발 새끼야. 사줄래?
아, 바퀴벌레가 보여가지고 죄송합니다. 예.
오늘 뭐 이전에 뭐 소고기 사줍니까?
아, 영상에서 조회수 잘 나오면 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족가스에 사주세요. 자, 그리고 여기 이제 화장실. 자, 화장실인데 얘는 신발 신고 들어오지 마, 이 개새끼야. 자, 여기는 이제 제가 이제 피부 안 좋아가지고 콜렌지, 뭐 샴푸 제가 씻기는 좀 잘 씻거든요. 자, 일로 오시면 여기 냉장고, 아, 여기 뭐라 해야 되지?
세탁기요, 세탁기.
아, 세탁기. 이것도 존나 비싼 거예요. 이것도 한 500짜리?
구라치시는 것 같으신데, 뒤지게 여기서 두드려 맞으실래요?
예. 느그마 조시요. 자, 그리고 자, 변기 클라리드. 이게 냄새 좋대거든요. 광고 아니에요.
뭐, 이거 별거 없습니다. 예.
네, 진모씨 문신 소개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자, 이거는 이제 야매로 제가 초등학교 6학년 때 이제 나쁜 형들이 어울리다 보니까 이제 야매로 하게 됐는데, 자, 이게 이제 킹타로라고 약간 6부, 7부 같은 그런 야매를 받고, 이제 이건 한야라고 일본
네, 그래서 얼마인가요?
170 됐습니다.
170에 전부 다 따셨어요?
예, 이거는 예, 이제 영화 이제 점투스는 피카츄지만 이제 저는 이제 다루마예요, 다루마 영화.
이거는 그 신이 말하는 대로 아닌가요? 바로마.
예.
벨트는 얼마짜린가요?
벨트는 20만원짜리예요. 예.
20만원짜리구나.
제 몸값은 1억 맞잖아.
아, 재미없고요.
예.
네, 지환씨.
네.
네, 그 문신이 되게 비싼 걸로 알고 있는데, 네, 이거 잠시만 구경 좀 해도 될까요?
네네. 네.
이야, 급이 다르네요, 박진모랑.
저는 병신 새끼랑 당연히 다르죠.
여기 오른쪽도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예, 예.
이야, 여기 구미호. 이야, 이건 다 합해서 총 얼마인가요?
정확히 1300 들었습니다. 1300.
이야, 여기 월세는 얼마인가요?
저희는 이제 월세는 따로 없고요. 제가 이제 여기 월전세 1억으로 이 집을 잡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일단 2년 계약이고 이제 1억으로 이렇게 방을 잡아서 이제 2년 후에 다시 1억이 들어오는 거죠, 저한테.
아, 1억이나 주셨구나.
뭐하세요, 씨발마년아. 엇갈려 있잖아요, 개새끼야. 예? 찍지 마세요, 개새끼야. 맞아, 뭐 하세요, 씨발. 팬티 입잖아요. 아, 바지 입잖아요. 이 씨발 새끼.
진모씨 그 틱토커 하셨잖아요.
예.
그 노래 틀어드릴 테니까 춤 한번 춰주세요.
아, 노래는 제가 듣게요.
담배 끄세요.
족가세요, 씨발 새끼야.
밥상머리에서 예의 없이.
족가세요, 씨새끼야.
그 진모씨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시나요?
저 21개요.
그 지환씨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시나요?
저는 원래 27입니다.
꼽아요?
예의머리가 없네요, 진모씨.
이게 족가다 새끼가, 어?
씨발.
맛은 있네.
뭐하냐, 씨발놈아?
제 딸 아니에요?
야, 이 새끼 저딸 여기 있잖아! 이 씨발년이!
아씨.
어? 매를 버려, 매를!
아니, 뭐하냐?
아, 손절해, 손절. 아, 씨발,
그래, 나가, 이 씨발년아! 뭐라고?
아, 족같네.
이 씨발년이! 다 빼, 이 씨발년아! 뭐야, 이 씨발년아? 어? 뭐라 했냐?
아, 죄송해요.
뭐라 했냐고?
죄송해요.
똑바로 살자.
예.
똑바로 살아야 돼.
예, 죄송합니다.
들어와.
예.
와, 방이 말 꼬라지가 아니네요.
저 새끼가 다 추울 거예요. 저 새끼 때문에 이래 됐으니까. 아우, 씨발 새끼. 니네 이거 알고 다 나가줘야 돼. 병신 새끼야.
네, 지환이 형님.
네.
이제 뭐 하실 건가요?
아, 제가 이제 여기에 제가 이제 좋아요 200개 공약을 걸어놨었는데 씹새끼들 좋아요 300개를 달아버렸어. 이 한간에 그 추충세창 그거 보고 싶은 건가 봐. 그래가지고 그 영상을 찍으러 가야 돼요.
아, 인간 세차하러 가시라 해야 돼요?
네네. 그래서 일단 설거지 끝나면은 바로 출발을 해야 돼요.
아, 알겠습니다.
네.
아, 씨발. 똑같네. 오, 씨발.
뭐하냐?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이 새끼 맞출라고 했어요. 죄송합니다.
지환 씨 여긴 왜 오셨어요?
아, 제가 이제 아까 말한 그 공약들 때문에 여기 이제 인간 사채를 하려고 여기 보시면은 스타일하고 오게 됐어요. 여기서 이제 제가 인간 사채를 찍으려고 합니다.
오, 알겠습니다. 네.
네.
지환 씨, 진모 씨.
네.
네, 오늘 촬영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마지막으로 한 줄 평과 또 앞으로의 계획 한 번만 말해주세요.
네. 일단 저는 이제
네, 말해주시죠.
오늘 하루 덕분에 뜻깊은 날을 보낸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앞으로 팬더TV에서 많이 활동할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 팬더TV 배지환 검색하셔서 들어오시면 돼요. 꿀잼 방송 더 열심히 볼 수 있어요.
빠빠.